안녕하세요. 하울신당 당주 천무입니다. 오늘은 제가 드릴 얘기는 띠로 보는 겉궁합. 우리 겉궁합 아시죠? 근데 띠로 보는 겉궁합 중에 좋은 궁합에 해당되시는 분들이 에 대해서 얘기 드릴까 해요. 살면서 우리가 이제 나와 잘 맞는 좋은 인연을 찾기가 굉장히 좀 어려우시잖아요. 그렇지만 겉궁합이 좋은 궁합을 알고 계신다라고 하면 어느 인연을 만나실 때 많은 도움이 되시라고 제가 좋은 겉궁합에 대해서 얘기를 드려요. 좋은 겉궁합이란 상생을 할 수 있는 궁합이에요. 상생이란 조화로움을 이루고 그 조화로움으로다가 좋은 일들이 많이 일어나는 거를 뜻해요. 그래서 오늘은 좋은 궁합, 상생이 되는 좋은 띠를 알려드릴 테니까 잘 기억해 두셨다가 누구를 만나실 때 꼭 한번 띠가 뭔지를 <laughs> 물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남자, 여자 다 동일하게 포함이니까 남자 따로 여자 따로가 아니니까 잘 기억하고 계셨다가 꼭 한번은 활용해 보세요. 쥐띠는 소띠, 용띠, 원숭이띠가 좋은 궁합이고요. 소띠는 쥐띠, 뱀띠, 닭띠고요. 우리가 호랑이띠, 범띠는요, 말띠, 개띠, 돼지띠가 좋은 궁합이에요. 그리고 토끼띠는 양띠, 개띠, 돼지띠고요. 용띠는 원숭이띠, 쥐띠, 닭띠. 뱀띠는 소띠, 원숭이띠, 닭띠가 좋고요. 말띠는 범띠, 양띠, 개띠가 좋아요. 그러면 양띠는 뭐가 좋을까요? 토끼, 말, 돼지띠가 좋고요. 원숭이띠는 쥐띠, 용띠, 뱀띠가 좋아요. 닭띠는 소띠, 용띠, 뱀띠가 좋고요. 개띠는 범띠, 토끼띠, 말띠가 좋아요. 마지막으로 돼지띠는 범띠, 토끼띠, 양띠가 좋아요. 제가 얘기해드린 띠에 해당이 되시는 분들은 이성 간의 교제나 그리고 사업 파트너를 정하실 때 참고하시고 좋으시라고 얘기 드린 거예요. 근데 아무리 겉궁합이 다 좋다라고 하지만 겉궁합만으로다가는 살 수가 없잖아요. 겉궁합이 좋아도 다 맞지는 않아요.
중요한 것은 사람의 마음이 어떻게 화합하고 어떤 믿음을 갖는지에 따라서 달라지기 때문에 사람의 마음이 가장 중요하다라는 것은 잊지 말으시고요. 그러면 좋은 띠를 얘기 드렸잖아요. 상생하라는 좋은 띠. 그럼 나쁜 띠도 있을 거예요. 나쁜 띠는 상충이에요. 그럼 이제 나쁜 띠에 대해서도 제가 얘기를 드릴게요. 상충 원지는 뭘 뜻하냐면 부딪히면 서로 깨지고 원수지간이 되고 원망하는 거예요. 그래서 좋은 띠 알면 나쁜 띠도 알으셔야지만 제가 얘기 드린 대인관계, 어떤 관계를 하실 때 많이 도움이 되시겠죠? 그러면 상극이 되는 겉궁합, 나쁜 띠에 대해서도 얘기를 드릴게요. 첫째, 쥐띠는 말띠, 양띠, 닭띠를 조심하시고요. 소띠는 용띠, 말띠, 양띠를, 호랑이띠는 뱀띠, 원숭이띠, 닭띠를 조심하시고, 토끼띠는 용띠, 말띠, 원숭이, 닭띠를 조심하세요. 용띠는 소띠, 토끼띠, 개띠, 돼지띠를 조심하시고요. 뱀띠는 호랑이띠, 개띠, 돼지띠를 조심하시고요. 말띠는 쥐띠, 소띠, 토끼띠, 뱀띠를 특히 조심하시고요. 양띠는 쥐띠, 소띠, 돼지띠. 원숭이띠는 호랑이띠, 토끼띠, 돼지띠. 닭띠는 쥐띠, 호랑이띠, 닭띠를 토끼띠를 조심하시고요. 그리고 개띠는 용띠, 뱀띠, 양띠, 닭띠를 조심하시고, 마지막으로 돼지띠는요, 용띠, 뱀띠, 원숭이띠를 조심하셔야 돼요. 아무리 좋은 찰떡궁합도 아무리 나쁜 개떡궁합도 띠궁합, 겉궁합으로다가는 다 잘 맞고 다 안 맞고 나쁘다라고 얘기 드릴 수가 없어요. 앞서서 얘기 드렸지만 중요한 것은 찰떡궁합이나 개떡궁합이나 서로 간에 상대방의 태어난 날을 일지라고 그래요. 태어난 일지가 맞지 않는다라고 하면 다 무용지물이에요. 그러니까 나에게 지금 맞는 배우자든지 애인간이든지 나하고 지금 교제를 하고 계시는 분이나 부부들은 아무리 힘들어도 본인 자신한테 주어진 인연을 서로가 잘 보듬어 주시고 화합하는 마음을 같이 기르셔서 같은 곳을 같이 보신다라고 하면 행복하게 잘 사실 수가 있다는 거를 잊지 말으시고, 상대방에게 최선을 다해서 헌신하는 마음으로다가 아끼고 배려하고 이해하시면서 이쁜 사랑들 많이 하시고요. 좋은 일이든 나쁜 일이든 좋은 관계든 나쁜 관계든 사람의 마음이 작용이 가장 큰지라 마음을 잘 좋은 마음으로다가 잘 가지셔서 원만한 대인관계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